자, 하자, 얘들아. <clears throat> 시그마.
동화 안 와요?
이거 왜 찍는 거예요?
시그마 좀 표현할게. 어?
왜 찍는 거예요?
동아 지금 늦게 올 것 같아.
찍어도 안 볼 텐데.
맞아요.
아니, 보다가 잤대, 아까.
색깔 하나밖에
개구라네.
그걸 믿으시나요?
없는데.
선생님, 동화를 왜 그렇게 순수한 존재로 보시는 거예요?
애매하게 색깔 말하기 이제 못하니까.
무슨 뭐였죠?
그러면 10,000원이야, 진짜.
무슨 색깔이었지?
무슨 그림이었는데?
세이버 그린이었나?
올리브 그린 아니었냐?
세이브
맞아, 맞아. 되게 어려운 말이었는데.
뭐 처음 들어보는 그림이었는데? 세이브 그린 아니야? 아닌데? 네 글자였어.
세비티지 뭐 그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세이브 그린? 아닌데?
색깔 영상 앞쪽에 있었다 뻥쳐봐요.
그래서 영상 보고 오려고 보다가 잠들었대, 이 새끼.
아니지, 뒤쪽에 있어야 보고 아니, 제가 보고 오겠다요.
제가 볼 때 한 10분 보고 잤어요.
아니, 색깔을 한 여러 개를 말해야 돼. 자,
한 5가지 어때요? 5가지.
얘들아, 우리 너희들 시그마라는 말 되게 많이 들어봤지?
여기 있는데? 아니요.
오버워치.
그게 뭐야?
아,
시그마 시험이라는 시험도 있었어, 옛날 이름에. 뭐냐면 시그마는 무슨 뜻이냐면 합치겠다는 뜻이야.
네.
자, 시그마 기호, 얘가 시그마인데요.
그렇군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다. 그리고 여기 일반항 AK를 쓴다. 여기서 변하는 애는 누구냐면 이 K인데요. 1항부터 시작해서 1, 2, 3 해가지고 N까지 더하겠다는 뜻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3이면 이거 무슨 뜻이냐면 뭐부터 시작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까지 변하겠다는 뜻이야.
1부터 시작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어. 시그마 K가 2항부터 5항까지다. 그럼 AK다. 이건 무슨 말이야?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A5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다 더하라는 얘기야. 시그마는 다 합치겠다는 뜻이야. 그래서 시그마 시험이다 라는 옛날에 그 시험의 종류가 있었었는데 그 시그마 시험은 뭘 말하는 거냐면 1단원, 2단원, 3단원, 4단원, 5단원 다 합쳐서 보겠다라는 뜻이에요.
오, 쎄.
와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간 기말 시그마 시험으로 본다.
다 기본.
무슨 말이야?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이 본다.
기말고사 보고 다 보겠다는 뜻이에요.
어,
어우.
그래서 시그마는 다 합치겠다는 뜻이거든.
너무
희재 그럼 시험 안 보고 튄다?
나?
자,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당연하지.
자, 여기서 시그마에서 우리가 지금 변하는 애가 누구였어?
A.
K가 1항부터 5항까지다. 그래서 AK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이건 무슨 말이야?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더하기 A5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자, 변하는 변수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내 맘, 내 맘대로.
변하는 변수 1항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그러니까 변하는 변수가 얘란 얘기야. 또 이것도 같은 표현이야. 뭐 아무거나 돼요.
시그마 아래 시그마 있어도 돼요.
있어도 돼. 시그마 아래? 무슨 말이야?
그 문자 대신 시그마 쓰면 되잖아요.
아, 또라이 저거.
닥쳐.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이거를 시그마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진짜 시험보다
알아요.
잘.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총 가서 예를 들어 16까지라고 할게요. 얘들아 이거 시그마로 표현할게. 이거 일반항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2N
2
2n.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항부터 몇 항까지 몇 개야? 항의 개수가
16.
8.
그게 아니라 8개.
8개. 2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1, 2, 3에서 16까지 더해주는 게 되겠지. 뭔 말인지 얘가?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시그마를 표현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얘들아, 자, 여기 표현 봐. 시그마 K는 M부터 1항까지 이게 무슨 뜻이야? M부터 시작하겠다는 얘기야.
네.
그럼 AM 그거보다 하나 커져. AM 플러스 1 또 하나 커져. AM 플러스 2에서 어디까지? 여기 N항까지. 이게 끝항이라는 얘기거든. N항까지 더하라는 뜻이고요. 시그마를 이용해서 시그마 K는 M항부터 시작해서 N항까지. 그럼 AM 더하기 AM 플러스 1 더하기 AM 플러스 2에서 어디까지? AN항까지 합인데 얘들아 우리 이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냐? 자, 잘 봐. 시그마 K가 5항부터 20항까지 AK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시그마 K는 1항부터 20항까지 AK랑 같아? 이건 5부터 시작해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1항부터 시작하면 몇 항까지를 빼줘야 돼?
4.
1항부터 4항까지 AK 빼줘야죠.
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얘는 5, 6, 7, 8 A5 더하기 A6 더하기 쭉 가서 A20인데 얘는 어떻게 되겠어? A1 더하기 A2 더하기 쭉 가서 A20까지니까 1, 2, 3, 4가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잖아. 여기는 없는데. 그래서 1항부터 4항까지는 빼줘야겠지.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K는 1항부터 M항까지. 자, K가 1항부터 N항까지. 그럼 얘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1, 2 해서 M항을 지나고 어디까지? N항까지 합이네. 그럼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K는 1항부터 M항까지, 중간에 M항이 있어. M항까지 가고 M 플러스 1항부터 N항까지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나눠서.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시그마 K가 1항부터 20항까지 AK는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가 11항부터 20항까지 AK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 10항까지 합한 다음에 11항부터 20항까지도 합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얘가?
자, 그 다음 여기. 야, 이건 무슨 말이냐 얘들아? K가 0항부터 시작하래. 근데 여기가 K가 AK 플러스 1이네. 뭐부터 집어넣어? 0부터 집어넣어. 그러면 A1 더하기 또 1 집어넣어. A2 더하기 또 2 집어넣어. A3 더하기 쭉 가서 어디까지 가야 돼 얘들아? N-1항까지 가야 돼. 그러면 이거는 결국 A, N항까지 합과 같네. 그럼 이거랑 같은 표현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AK. 얘랑 같은 표현이야. 이 표현하고. 자, 그 다음에 K가 2항부터 시작하래. 여기다 2부터 집어넣어. 그래서 어디까지 집어넣어? N 플러스 1항까지 또 집어넣어. 그럼 결국 얘도 얘랑 같은 표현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얘가? 자, 그 다음에 0부터 시작해서 n-1항까지. 자, 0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A1 더하기 또 1 집어넣어. A2 더하기 또 2 집어넣어. A3 더하기 쭉 가서 어디까지 가? 여기에 n-1을 집어넣으니까 AN. 결국 누구랑 똑같아? 얘랑 똑같고 아까 여기 다 똑같은 얘네들하고 다 똑같은 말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얘가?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렵게 표현될 뿐이지 말은 똑같은 거야. 자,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얘들아, 이거 시그마 사용해서 한번 나타내봐. 이거 몇 항까지야?
아, 99.
19까지 합이지. 19항은 몇 번째? 지금 등차 수열의 합이네?
10번?
일반항 AN 어떻게 구해? 2n
플러스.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표현해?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근데 몇 항까지야 이게?
10,
19항이니까 이거 몇 항이야?
10.
10번째 항이 되겠죠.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일반항이 뭐였어? 2n-1이라고 집어넣으면 안 돼. 변수가 누구니까 이제 K로 바꿔줘야 돼요. 2k-1. 그리고 여기 괄호 쳐줘야 돼 얘들아.
와.
왜 괄호 쳐줘야 되냐면 이게 헷갈려. 뭐랑 헷갈리냐면 하고 마이너스 1 해주면 이거 한 다음에 빼기 1 해주는 건지, 그리고 얘랑 얘랑은 지금 다른 거거든 이게. 무슨 말인지 얘가?
네.
그래서 반드시 얘를 해주려면 여기 괄호를 쳐줘야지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지. 헷갈리지 않게. 그럼 얘는 누구 일반항 AN이 어떻게 되냐?
잘 돼요. 네? 3,
등비수열이지.
네.
네.
그러면 A, R에 n-1제곱이 되겠죠?
네.
그럼 이거 몇 항까지야? 여기 1항부터 9항까지. 얘는 시그마 K는 1항부터 어디까지? 항의 개수 몇 개야? 이게 n이 항의 개수야.
10.
10항까지 3에 n-1이라고 쓰면 틀려. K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얘는요. 1 더하기 여기 1분의 1이네. 지금 변하는 변수 누구야? 얘가 변하고 있지?
네.
시그마 K는 몇부터 시작해서 1부터 10항까지 변하고 10개까지 변하고 있었고 계속 더해주고 얘는 K분의 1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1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그래서 10분의 1까지. 무슨 말인지 같이 시그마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얘들아 시그마에서 합차, 실수배 다 가능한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곱하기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고 실수배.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야. 시그마 K는 1항부터 AK 더하기 BK. 이거 무슨 말이냐면 A1 더하기 B1 더하기 A2 더하기 B2 더하기 시그마 K가 1항부터 N항까지가 얘가 AK 더하기 BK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 A3 플러스 B3 플러스 쭉 가서 어디까지라고 표현할 수 있어? AN 플러스 BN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야, A는 A끼리 묶어봐. 얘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쭉 가서 AN 더하기 B1 더하기 B2 더하기 쭉 가서 BN까지 표현할 수 있겠지? 결국 이거 어떻게 될 수 있어? 이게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BK. 즉 이렇게 나눠서 분리해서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가운데가 빼기, 만약에 빼기라고 한다면 빼기가 이쪽에 있으니까 얘도 만약에 빼기도 이렇게 똑같이 얘가 빼기가 되면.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시그마 K는 1항부터 예를 들어서 3항까지 5K 이렇게 볼게요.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맨 처음에 5 곱하기 1 더하기 5 곱하기 2 더하기 5 곱하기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럼 5 앞으로 빠지고 1 더하기 2 더하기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네? 그럼 얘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5 곱하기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3항까지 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즉 여기가 실수가 곱해져 있는 건 앞으로 튀어나가서 여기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여기 AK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얘기야. 뭔 말인지 얘가 이거를 실수배라고 해서 숫자 얘랑 아무 관련 없는 숫자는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N 곱하기 K 제곱 이렇게 쓸게. 야, 변수는 누구야? 얘가 변수지. 그럼 얘는 뭐요? 얘랑 아무 상관없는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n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k의 제곱 이렇게 가능합니다.
와.
무슨 말인지 얘가?
네.
그러니까 얘랑 아무 상관없는 어떤 문자도 숫자에 불과하다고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지.
얘는 n 곱하기 1의 제곱 더하기 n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어디까지? n 곱하기 n의 제곱까지. 그럼 여기 n 앞으로 빼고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n의 제곱이 가능하죠? 그럼 얘는 뭐요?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k의 제곱. 무슨 말인지 얘가? 변수랑 관련이 없는 애는 숫자 취급해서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항부터 예를 들어 5항까지 2. 이거 무슨 말이야?
이란
2를 몇 번?
5번.
5번. 이건 뭔 말이냐면 이 5번 더하라는 얘기야. 모든 애들이 상관없이 그냥 전부 다 2인데 5개 더하라고. 그럼 얘는 2를 곱하기 5, 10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두 개 곱해주면 돼요. 만약 이렇게 되어 있으면 2 곱하기 5 한 거에서 2 곱하기 4, 2 곱하기 2 한 거 전까지 빼주면 되겠죠.
3을 맞아.
무슨 말인지 얘가?
동화는 안 오기로 했다. <laughs>
아니, 올 거야. 동화 그렇지 않아요. 동화만 선생님 저기 줬어. 카네이션 주고 갔어.
동화가요?
어.
엄마가 시켜서.
근데 양심 있으면 그래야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엄청 마음속에 있어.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돈을 막 수억 같아 쓰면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5,000원짜리 카네이션도 못 사다 주고, 어?
오늘 학원 오는 길에 또 먹었지 않니 너?
설마.
이 새끼.
이거 봐, 여자친구한테 아주 수억
좋아. 내 재밌어 좋다.
잘해 너.
새끼들 뭐.
자,
여자친구 없어도 안 해주잖아요, 이제는.
네.
네가 더 괘씸해.
쌤, 아니 있어도 못해주는 것보다.
넌 여자친구한테 수억 쓰잖아. 얘는 여자친구도 없으니까 여자한테도 안 쓰고 나한테도 안 써.
맞아요. 전 돈을 안 써요.
너는 여자한테는 막 쓰면서 나한테는 안 쓰니까.
저 근데 있을 때도 안 썼는데.
아유.
그래서 네가 까이는 거야, 이 새끼야. 자, 이거 해볼게, 얘들아. 이거 아까 내가 이렇게 더하기 이렇게 가능하다고 했지.
네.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3AK인데 이때 변수랑 상관없는 3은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었어. 플러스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BK. 그럼 이거 뭐요? 아까 얘가 20이니까 60, 얘가 30, 이거는 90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얘는 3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AK 마이너스 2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BK 플러스 시그마 K는 1항부터 10항까지 5. 그럼 이거 뭐였어? 20이니까 60. 얘는 30이니까 마이너스 60. 이건 뭐였어 얘들아? 이렇게 두 개 곱하면 5가 10개 있다는 뜻이니까 50.
50,
답은 50.
50, 오.
자, 그래서 자, 얘들아, 아까 선생님 잠깐 설명했는데 이거 뭔 뜻이냐?
어디요?
이거.
어디요?
너무 많아요.
어, 저
얘는 무슨 뜻이냐면 A1 플러스 1 더하기 A2 플러스 1 더하기 A3 플러스 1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AN 플러스 1이라서 1이 몇 개 있는 거야? 총 n개 있는 거야. 그러면 시그마 K는 1항부터 n항까지 AK 플러스 n 요거 하나랑 요거 n을 이렇게 더해주는데 얘는 뭐야? 이거에다가 더하기 1하라는 뜻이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괄호가 이렇게 쳐져 있으면 이거 전체를 시그마에서 계속 더하겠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각각 풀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서 와.
왜 이렇게 물 떨어져?
근데 쌤, 근데 카네이션 왜 이렇게 많아요?
카네이션 많이 준 사람 거 다 섞었어. 묶었어.
응, 다.
지금 그거 꺼도 돼 이제. 좀 전에 얘기했어, 성화야.
넌 왜 안 드려?
응?
나? 드렸어.
마음으로?
여기 일본.
마음으로?